아이고, 애들 오려고 아침부터 바쁘겠다. 멀어서. 지금 출발했겠, 지금 출발했을래나? 아홉 시 반?
어, 왔니? 우리가 지금 타고 가네. 어, 그러니까 내가
벌써 왔어?
밖에 나갔잖아. 들어오겠다 집에 다시. 먼저 샤워해. 나 쓰레기 버리고 올게. 왜 이렇게 신났어? 왜 이렇게 신났어, 아가?
엄마 아빠 보니까 좋은가 보다.
뭐? 아, 어, 알았어.
보시죠.
오, 보시죠.
편안합니다.
아, 하지 마. 나 안 사랑해. 나 참아했단 말이야. 저리 가. 사랑하고 싶지 않아.
케이 아빠, 아빠지 사랑해요 한번 해드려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같이 하자, 같이 하자.
고문이야, 고문. 이거 사랑해 아니야?
<laughs> 그래. 뭐하고 놀고 있었어? 그랬어. 이?
어이, 상관없어.
응, 버릴 거잖아.
응, 응, 상관없어.
물 다 빠지잖아.
재밌지? 애들 출발하려고 하겠다.
응.
우리도 일찍 가야지. 애들 일찍 와 있는데 우리가 늦게 가면 안 돼.
맞아. 한 열한 시 오십 분까지는 가 있자.
개운하지? 개운, 시원하지?
아, 네네.
스키리 스르떼.
아,
아, 진짜 피곤하다.
바나나.
바나나.
어, 요것만 빠지면 될 것 같은데. 요것만.
어, 어, 네.
엄마 이거 이렇게 보면 요것만 진짜 빠지면 될 것 같아, 그치?
나랑 똑같아. 나도 그거만 빠졌어 지금.
여기 눌러봐, 엄마. 근데 진짜로.
아유, 맨날 눌러보고. 아우, 땀.
맨날 눌러보라. 누구한테 눌러보라 그랬어?
나한테. 올 때마다 눌러봐. 봐봐. 에이, 애기 같아. 엄마 아빠 있는데 안 맞은다고 잉잉거린다.
그런 거야?
잉잉.
아가, 엄마 아빠 여기 있어.
이제 일으켰다. 조금 귀엽대.
이, 그랬어? 예. 그랬어. 배고파서.